자, 여기 보면 직각이 엄청나게 많이 보이죠? 어, 그럼 기본적으로 생각할 거, 음, 저 뒤에 가면 더 추가를 할 건데, 직각이라는 게 있고 직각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첫 번째로 생각할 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심이라는 것은 외심이다. 외심이다. 외심 반드시 생각을 해줘야 되고, 외심 위치. 그 다음에 직각이 들어있던 건, 직각이 들어있으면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더라? 넓이라는 걸 생각할 수 있어요. 얘 곱하기 얘 나누기 이 하면 넓이고, 얘 곱하기 얘 나누기 이를 해도 넓이인 거잖아. 무슨 글자가 써지더라? 어, 소를 항상 생각하자. 됐지요? 어, 이 정도. 더 추가적으로 할 거는 나중에 닮음을 배우고 나서 더 추가적으로 넣을게요. 자, 길이를 하나씩 찾아가 봅시다. 자, 비씨 전체가 오라고 줬어요. 근데 직각삼각형이야. M이 빗변의 중점이라고 알려줬어요. 외심이네. 외심이란 꼭지점까지 거리들이 다 같다. 그러면 B에서부터 M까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오라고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A에서 M까지의 길이도 이분의 오라고 찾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저 넓이를 이용한 소를 써버리면 삼 곱하기 사, 삼 곱하기 사라고 하는 것은 에이디 곱하기 비씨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맞나요? 그래서 삼 곱하기 사라고 하는 것은 에이디 길이 곱하기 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이디라는 것은 오분의 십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된 거죠. 그 다음에 요만큼 길이는 뭘까? 이분의 오에서 오분의 구만 빼면 되지. 맞나요? 그러면 디이 요거 물어봤거든. 그러면 에이디엠 가져와 보자. 너무 작아서 복잡하니까. 직각. 자, 이만큼 길이를 먼저 표현해 보면 이분의 오에서 오분의 구를 빼주는 거. 그럼 십분의 어, 오, 이십오에서 오분의 구인 십분의 십팔을 빼는 거다. 십분의 칠이 될 거다. 자, 높이는 뭐라고요? 오분의 십이가 될 거다. 빗변의 길이는 뭐라고요? 이분의 오가 될 거다. 이때 여기 또 수선 내린 이걸 찾으래. 이제 누워 있는 거지. 이제 누운 소를 생각하면 된다. 이 말인 거야. 그렇죠. 따라서 오분의 십이 곱하기 십분의 칠을 이용해서 넓이를 생각할 수도 있고, 이분의 오 곱하기 여기를 x라 생각해서 x 곱한 것도 생각할 수 있다. 이 정리만 하면 끝나요. x 눈으로 나타내면 답이 나올 겁니다.